천국의 하늘은 여전히 푸르고 하얀 구름은 조용히 흘러간다. 평화로운 듯 보이는 일상 속에서 천천히 얽히고 설킨 감정들이 수면 위로 떠오른다. 그날 소미는 다시 낙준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. 천국의 벤치 위 바람에 살랑거리는 들꽃 사이에 앉은 두 사람. 소미는 조심스레 꽃잎 하나를 따들고 말했다. 제가 나쁜 사람이었던 걸까요? 낙준은 그녀의 시선을 정면으로 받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. 그걸 알기 위해서라도 기억을 찾아야죠. 내가 도울게요. 소미는 그 말에 살짝 미소 지으며 낙준의 손등을 조심스럽게 잡는다. 낙준 씨 덕분에 이런 것도 잡을 수 있고. 그의 눈이 커진다. 그리고 어색하게 말한다. 이게 뭐예요? 소미는 예쁜 미소를 지으며 들꽃을 접어 만든 작은 꽃반지를 그의 손가락에 끼워준다. 선물이요. 그 장면을 멀찍이서 보고 있던 영애는 눈썹을 치켜세우며 센터장 옆구리를 쿡 찌른다. 그러고 보니까 둘이 같이 다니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졌던데. 센터장은 흠칫 놀라 어깨를 움츠린다. 그 광경을 혜숙은 못 본 척하면서도 뚜렷하게 듣고 있었고 발끈하듯 혼잣말로 뱉는다. 냅둬. 그러거나 말거나. 응. 그 말투를 들은 목사가 혜숙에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묻는다. 혹시 싸우셨어요? 혜숙은 들고 있던 병을 탁 내려놓으며 말한다. 이거 술. 우리 둘이가 다 마셔버립시다. 목사는 손사래를 치며 놀란다. 지금 목사한테 술을 권하신 거예요. 그렇지만 그 말도 잠시. 이내 혜숙과 목사는 함께 잔을 부딪히며 술잔을 기울인다. 두 사람 사이엔 왠지 모를 편안한 기운이 흐른다. 술기운에 얼굴이 붉어진 목사는 결국 천국의 한가운데 도로로 나가 바닥에 그려진 자전거 표식을 가리키며 몸을 바닥에 눕힌다. 그리고 두 팔과 다리를 움직이며 흉내낸다. 자매님, 뭐예요? 자전거 타는 거. 따르릉 따르릉. 혜숙은 웃음을 터뜨리며도 그의 이마에 손을 얹는다. 열 안 나? 혹시 이게 천국에서의 술버릇이야? 목사는 그대로 드러누워 웃는다. 혜숙도 웃으며 천천히 그 옆에 앉는다. 한편 낙준과 소미는 더 자주 함께 있게 된다. 예전엔 어색하던 분위기도 이젠 자연스럽고 편안해졌다. 말없이 걷는 길에도 미묘한 정이 감돈다. 그러나 그 평화에 작은 파문이 일기 시작한 건 시어머니의 폭탄 발언 때문이었다. 나 환생 신청했다. 그 말을 들은 혜숙은 깜짝 놀란다. 환생이요? 낙준 씨는 알아요? 그 말이 낙준의 귀에도 들어가고 그는 곧장 천국 환생관리국으로 찾아간다. 거기서 그는 어머니가 작성한 환생 신청서를 본다. 서류에는 지난 삶에서의 후회, 다음 생에 대한 바람, 그리고 아들과의 인연은 이번 생으로 족합니다라는 한 줄이 적혀 있었다.
그 문장을 본 낙준의 눈동자가 흔들린다. 그날 밤 그는 어머니를 찾아간다. 왜요? 왜 저한텐 말도 안 하고? 시어머니는 담담하게 대답한다. 넌 이미 잘 살고 있고 난 이제 조금 쉬고 싶을 뿐이야. 그 말에 낙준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작게 중얼거린다. 그럼에도 나한텐 여전히 어머니인데요. 혜숙은 멀찍이서 그 장면을 지켜보며 말없이 등을 돌린다. 그녀의 눈가엔 뭔가 말하지 못한 채 남겨둔 눈물이 고여 있었다. 그리하여 천국의 어느 구석에선 웃음이, 또 어느 구석에선 조용한 이별이, 또 다른 곳에선 시작될 무언가의 전조가 피어오르고 있었다. 소미는 다시 꿈을 꾸었다. 이번엔 좀 더 선명하고 좀 더 슬펐다.